안녕하세요. 저는 먹방을 입니다.
둘 사이에 큰 갈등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오 씨가 이 술을 마시다가 주변 사람들한테 여자친구가 예뻐가지고 접근하는 남자가 많아서 피곤하다 그런 말을
나오아가 나왔고요. 노중복입니다. 노중복 먹어보겠습니다.
노중복이 뭐야?
한 적이 있었다고.
노중복?
뭐야?
표정 다르다고.
어,
여자친구를 따라다니던 남자가
표정 다른데 똑같은 게 나오지만 표정 다른 게 노중복.
정확히 설명해야지.
오 씨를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아니, 어차피
같은,
형사님은 그 오 씨의 여자친구를 경찰서로 부릅니다.
유튜버들이 노중복이라면 말한단
그런데 말이죠.
아, 다
말이야.
여기서
알아들어? 다 알아들으면 됐어. 엄마는 못 알아들을까 봐 그랬지.
그 오 씨 여자친구가 생각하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다 유튜버들이, 엄마 내가 유튜브 보는데 계속,
응? 무슨 이야기야?
응,
오 씨하고 사귀는 사이가
유튜브 보는데 계속
응,
아니라고 했습니다.
누가
응.
어?
노중복이라고 말하는데 그냥
아, 그래? 그래.
먹어보겠습니다.
맞겠지.
같이 동호회 다니면서 모임에서 몇 번 본 것뿐이지 개인적인 교류는 없다.
엄마는 안 봤으니까 엄마 모르지. 응.
그래서 장례식장에도 안 왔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촉촉하면서
갑자기?
약간
그지? 모든 동창들이 다 여자친구를 알고 있고,
근데 본인은 아니다.
바닐라 맛이 피카츄 촉촉 치즈케이크입니다.
여자친구한테 그 시기를 심부름을 했다고? 이상한데, 이거?
그런데 하나 더, 그 장례식장에서 오 씨 여자친구의 편을 들었던 동창
피카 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예.
기억하시죠?
이렇게 씹으실까?
그 동창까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다.
이렇게 씹으실까? 크리스마스 씹으실이 새로 나왔습니다.
오 씨 여자친구와 본인은 얼굴도 모르는 사이다.
뭐야?
그런데 어떻게 연락처를 알고 서로 전화를 하겠냐면서 형사님들 앞에서 펄쩍 뛰더랍니다.
아니, 두 사람 통화 기록도 있잖아요.
이거 너무, 너무 거짓말 아니에요?
꼭 넌 내 거, 넌 내 거다.
저희도 꼬치꼬치 캐묻고 싶었는데요. 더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일부 후퇴했습니다.
몬스터볼 모양이 이거 이름을 적어놔.
자, 그런데 며칠 후 오 씨의 여자친구가 경찰서를 찾아옵니다.
까먹었어. 우리 모두 다 친구.
오 씨와 연인 사이를 인정했고요.
그리고
뭐야?
동시에 오 씨의 동창과도 아는 사이라고 시인을 합니다.
뭐야?
블랙이빵
갑자기 아니라고 해놓고서. 약간 뭐 심경의 변화가 좀 있었나 보다.
이브이빵이 나왔습니다.
더 수상해요, 그러니까.
당연하지.
예.
우기려면 끝까지 우기든가.
예. 그 여자분이 오 씨하고도 만나고 그 오 씨 동창과도 만나는 사이였거든요.
아, 그분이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랬구나. 저희가 주변을 이제 탐문을 하고 다니니까 소문이 날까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아,
아, 그 두 사람이 짜고 그냥 형사님한테 거짓말을 한 거네. 우리 관련 없는 것처럼.
아,
동창한테도 물어보니까 오씨 여자친구를 만났다는 사실을 친구들에게 들킬까봐 부끄러워서 거짓말했다고 했고요.
안에는 아무것도 그 누가 적혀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엔 두 사람의 거짓말 때문에 시간만 지체했네요.
그러게.
네.
그렇죠. 수사의 방향이 완전히.
틀어졌던 거예요.
그렇죠. 어쨌든 이제 남은 건 수첩에 적힌 인물 빨리 수사를 해야겠네요.
이 사건 발생 한 달 넘게 구동명에도 탐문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용의자로 특정할 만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 오 씨하고 얽혔던 여성 모두의 그 당일 알리바이가 다 확인이 됐고요.
물 마셔, 민성아.
맛있는데.
그렇죠.
그럼 범인은 대체 누구란 얘기죠?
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마시는데?
자, 이렇게 사건 발생 두 달이 넘어가고 또 해를 넘기게 됩니다. 2004년 1월 이 형사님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는데요. 바로 은행 직원이었습니다.
은행 직원이요? 야, 그러면은 수표를 누가 썼나 보다.
어?
수표를 누가 썼나 봐. 그죠?
아, 정지된 그 수표.
네.
아, 그건 불에 탄 게 아니네.
이거 반은 잘라도 저 이거 한번 달고나
근데 왜 뒤늦게 연락이 온 거죠?
그러게요.
성공해봐.
파주의 한 가전제품 매장이었는데요.
다 성공했다.
오래전에 그 어떤 손님이 가스난로를 사고 수표를 냈는데 그중에 저희가 이제 도난 신고를 했던 오씨의 수표 한 장이 있었던 겁니다.
완전 다행. 좀 쪼개졌지만 성공.
아,
좀 쪼개졌지만
신기하시네.
훔친 수표를 난로를 샀네.
성공. 이거 선만이잖아.
어쨌든 간에 그거는 해가 지나서 썼다는 거잖아요. 그 수표를 사용한 사람, 누가 사갔는지 확인이 됐나요?
그 당시에 그 매장에 CCTV도 없었고요. 이서도 안 받아놓은 상태여가지고 이제 시간이 한참 지났잖아요.
여러분들아,
그래서 여자가 샀는지 남자가 사갔는지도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뒤늦게 이제 은행에다 수표를 입금시키러 갔다가 그 신고된 수표라는 사실을 알고 나선 그 자리에서 수표를 또 홧김에 찢어버렸다 그래요.
아, 찢어버렸다고요?
네.
아, 그럼 저 월급 받았던 수표 7장 중에 2장은 그날 술집에서 냈다고 했잖아요.
오 씨가 썼죠, 주점에서.
오 씨가 썼죠. 주점에 썼고.
나와가 나왔었어요.
근데 한 장은 발견됐으니까 이제 4장이 남은 거네요.
노중복, 나와가.
그렇죠.
노중복.
아, 그래, 수표 4장도 분명히 어딘가에 썼을 것 같은데.
이렇게 누르면 그 설명이 똑같은 또 표정이 다른 거이면 노중복.
일단 제가 볼 때는 그 가전제품을 산 사람이 범인이 아닐 수가 있어요. 지금 일단 기간이 2달이나 지났잖아요.
네.
아마도 범인이 이걸 현장에서 강취를 했다면 당일날 이미 그날 빠른 시간 안에 이걸 현금화 시켰던지 아니면 굳이 확인을 안 하는 이런 곳에서 빨리 유통을 시켜서 이 수표가 좀 돌아다니고 있지 않았을까.
이서가 안 된 상태로. 그래서 나머지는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됐어요.
저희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끝.
그 범인을 쫓을 방법은 수표밖에 없는 상황이고, 만약에 수표를 발급해서
지. 해. 요. 엄마.
응,
누군가에게 넘어갔다면 받은 사람이 혹시
이거,
응,
도난 수표인지 조회를 해보지 않을까.
근데,
그렇죠.
응.
예.
유통기한이 언제야?
그래서 ARS 조회 기록을 뒤졌는데 오 씨의 수표를 조회한 사람이 전화번호가 확인이 됐습니다.
어디 보자. 어디?
와, 조회한 기록이 있었구나.
네.
2014년 2월 10일, 오늘 아니야?
오늘 며칠이야?
지금 사건 좀 풀리겠네요.
아, 그러네요.
네.
2월 10일.
그러니까 오늘까지네.
혹시 거기 어디였습니까?
오늘 아니야? 나 이상한 거 먹었어?
경기도 이제 파주의 윤락가였습니다.
아니야, 날짜. 유통기한 안 지났잖아.
10일이잖아, 오늘
윤락가요?
네.
2월 10일.
그러니까 오늘까지잖아.
윤락가가 왜 나오지 또?
근데?
지나질 않았잖아.
그러면 범인이 윤락가에 가서 썼다고?
뭐가 지났지 않아?
오늘까지라며.
그러니까 지금
근데?
아, 시간이 지나지 않았지, 오늘까지라며.
사람을 살해하고 불까지 지르고 돈도 훔치고 그런 사람이 윤락가로 가서 썼다?
오늘 지나야 오늘이지. 오늘 2월 10일이야?
에이, 그건 인간이 아니야.
아니야, 오늘 2월 9일이야. 내일이 10일이야.
윤락가의 한 업소에서 밥을 해주는 주방
그럼 내일이고.
내일까지냐.
아주머니였는데요.
그럼 내일은 무슨 날이야?
월급을 받은 수표를 조회했더니 없습니다.
내일 설날.
오늘 설날 아니었어?
아니야, 바보니까 그때 잘못 봐서 다시 봐봐.
그래서 업소주인한테 누구한테 받은 수표냐고 물어봤더니 모른다는
봐봐, 설날이 언제가 달력 봐봐. 토요일이 설날이야.
근데 왜 설특집 팔고 난리야?
겁니다.
응?
워낙 드나드는 손님이 많고 이서도 안 받고 안다고 해도 손님
설특집 팔아.
빨간 날이니까.
개인정보라 알려줄 수 없다며 협조를 안 했습니다.
오늘까지구나?
내일까지.
이거 한번 업체 형태가 그러니까.
근데 내일은 엄마 이거 사오지 마.
네네.
내일은 안 싸워.
지금 사람이 죽었는데 협조를 안 한다?
내일은 이거 사오지 마. 유통기한 지났어.
야, 이거는 좀
어?
하나밖에 없었어.
아니, 내일 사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왜 내일까지인데? 내일까지 먹어도 되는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거야.
형사님들은 간이 의자를 들고
내일에 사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왜 큰일 나 내일까지인데?
윤락가를 다시 찾았습니다.
내일 먹어도 상관없는 건데. 날짜 지나지 않으면 상관이 없는 건데.
간이 의자를 들고 윤락가를 찾아요?
아, 내일 먹으면 큰일 났었다.
자, 그 협조를 하지 않았던 그 가게 있었잖아요.
어?
모르겠어.
그 한 가게만을 타겟을 한 것이 아니에요.
과자 갖고 와서 더 먹어.
윤락가를 들어서는 골목에 간이 의자를
여기까지 할게요.